우리나라에선 국가의전 서열 이 위인 우원식 국회의장이 이번 중국 전승절 행사에 참석했죠. 우 의장은 칠 년 만에 만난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과 짧게 악수를 했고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도 대화를 나눴는데요. 우 의장은 푸틴 대통령에게 금강산에 가고 싶다는 뜻을 김 위원장에게 전해달라고 부탁했다고 밝혔습니다. 이어서 박혜빈 기자의 보도입니다.
중국 전승절 행사 참석을 위해 베이징을 찾은 우원식 국회의장은 특파원 간담회에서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과 만난 후일담을 전했습니다.
오랜만입니다. 칠 년 만이네요. 반갑습니다. 이렇게 인사를 했죠. 이렇게 김정은 위원장이 답변한 거는 네, 반갑습니다. 이렇게 작은 소리로 얘기를 했어요.
칠 년 전과 달리 남북 관계가 경색된 상황 속에서 이뤄진 만남에 대해 우 의장은 한반도 평화의 중요성을 다시금 느꼈다고 밝혔습니다.
지금의 남북관계 비춰볼 때 잠시나마 만남이 이루어진 것은 어, 그나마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.
우 의장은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 나눈 대화 내용도 공개했습니다.
금강산을 거쳐서 원산 갈마까지 갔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다. 그런 이야기를 좀 전해주시면 좋겠다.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그랬더니 잘 알았다.
또 러시아 내 한국 기업들의 어려움을 언급하며 관심을 요청했고 푸틴 대통령은 알고 있다고 답했다고 전했습니다. 우 의장은 이번 방중은 대통령 특사 성격이 아닌 만큼 이재명 대통령의 별도 메시지를 전달하진 않았다고 밝혔습니다. MBN 뉴스 박혜빈입니다.